어, 나왔네.
申し上げます。そのかもせにスーパーサイヤ人が現れました。何？
킹은 부채 아니야.
그니깐요, 저 너무 헷갈려요. 네.
비약 비약 감사.
저 비약 좀 주십시오.
감사.
열일하겠습니다.
제가 먼저 갈게요. 때리러. <laughs>
어허허허.
아니다. 십사호 가서 낫겠다.
맞아요. 나이트.
아, 안 먹으면 내가 먹어야지.
제가 오지게 포십 해보, 해보겠습니다. 근데 왜 다 저기 가는 거지?
이거 둘, <laughs> 둘 다 이길 것 같다고.
아니, 어떻게, 어떻게 <laughs> 살라고.
나 no no 아까 움직임.
아까 움직였어요? 그거? 에파 갖고?
파워 움직임.
오케이, 오케이. 이거 십오가 컵이나 파워업 한번 먹어야 되는, 그래야 편한데 이거.
어?
번글. 번글 하세요.
안 돼요, 안 돼요. 번글 먹으면 안 돼. 이거 번글하면 안 돼. 이거 번, 이거 번개용.
오케이, 오케이. 그럼 제가 먹고.
이건 번개용.
왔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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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위에. 와우, 명선수신데?
야, kiting.
이야, 잘해요.
와, 민첩해서 십일.
잘해, 잘해. 냄새, 냄새. 아니, 이건 뭐야? 호신 노리는데 왜 비빈 거지?
어,
와, 다 죽었어, 순식간에.
가야겠다. 티티, 티티, 티티.
띠띠. 저 자넨바를 꼭 살려야 되나 저거?
죽여요. 상관없어요.
그래도 살립니다. 내 살려줘도 왜 물음표라는.
어디 가지?
야, 빨리 힘작하십시오.
장갑, 장갑.
저 안 돼요, 저. 회목 있어서.
아,
아,
십오는 진짜 파임 나오고 이따 top 한번 들어갔다가.
아, 근데 일단 그 뭐냐, 카, 아니, 저기 뭐라 하지? 카탑이라 하나?
네네네.
네, 십삼, 십사, 십오 카탑 같이 들어가면 금방 하던데요.
같이 들어가야죠. 무조건 들어가야 돼요. 그거
네, 맞아요. 안 들어가면 거의 불가능이고,
힘이 좀 딸려가지고.
들어가면 거의 후풍격이고.
와, 근데 자넨바 저거 지금 롤이 정부했는데 아직도 안 죽고 잘 살아있네.
아, 제가 살려줘서 그래요, 이거 다.
아, 이거 두끼 내가 먹어야겠다.
What would you ask of me?
어따 두끼 먹었으니까 줘보세요.
오케이, 오케이.
번개 만들게.
드렸어요. <laughs> 어, 여기 이쯤 있나? 이쯤 있나? 설마?
네네네. 네. 네. 네.
어, 냄새. 왔다.
어, 스킬 쓸까? 푸시.
나이스, 푸시. 제가 살립니다. 도망가.
지렸죠? 근데 이거 물릴 것 같은데. 덫이 또 어디 있지?
물렸는데.
어, 덫 여기 또 있어요. 오메.
더 깨짐. <laughs>
아, 살려주세요, 이거. 위험한데, 이건. 달리기, 달리기, 좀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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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좀만. <laughs> 저 산산 좀요.
오셈 한상.
오케이, 오케이.
아, 안돼 안돼.
안 돼. 고철. 아, 끝이다.
아, 슈퍼 십삼 호 못 봤어.
아, 까비, 까비. 서포터가 다 애매해가지고, 지금.
이게 왜냐면은 인조, 인조 팟에 일단 세 명을 하면은
애초에 삼킬러였어요.
근처 폴더가 두 명이어가지고 다른 서포터들이
여기 슈파요, 드세요.
어디요? 드세요 드세요 드세요.
여기요, 여기. 드세요. 아, 오케이, 오케이.
상관없어요. 아, 저게 날씨띠가 먹었으면은 우리, 우리 십삼 호 바로 정방 가면 됐는데.
그러니까요, 바로 칠십삼 나오면 같다.
어디 어디.
다리, 다리 쪽에 있는 것 같아요, 지금.
아, 저거 우부 걸려가지고 우부 잡으러 갈 것 같아요.
아, 저희는 볼이나 열심히 캐봅시다.
십삼 호, 십삼 호의 가장 좋은 점은 힘 증가가 좀 괜찮아서 단단하다는 거?
네, 맞아요. 그냥 인조인간 자체가 다 단단해요.
인조인간 컨셉들이 다 그런 것 같으니까.
네. 그리고 애초에 인조인간들은 다 스탯이 오르잖아요. 스킬 박으면.
다 그런가?
네, 다 그렇죠. 뭐 stat 짝 가면서 재밌기도 하고 뭐.
아, stat 착한 애들은 많죠.
네.
죄다 stat 많이 주는구나.
근데 다 stat 줘요, 뭐. 또 인간들.
お前から血祭りにあげてやる。
안돼, 자넨바.
悟空さんの仇取ってやる。
응, 썼네. 안돼. 어, 벌써 네 명 남았네.
아, 자넨반 죽었어도 됐는데.
그니깐요. 쓸모없는 자넨바. <laughs> 메탄 어디지? 역배 밑에 깼죠?
뭐야? 벽돌?
네, 아예 그 볼, 볼, 볼.
역배 다 깼어요, 역배는.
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브로리로 저렇게 변신 아끼면 우리가 이길 수밖에 없는데.
음, 뭐 다 찍었는데 저렇게 시비 걸면은 누가 그거
어, 시켜야겠다.
포시. 아, 기다려, 기다려. 아,
어, 이미 썼는데. 까비. Nice.
저 한번 박을게요.
네.
오메.
변신하네.
어, 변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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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변신. 아니네. 좀 이따 제 힘 빨아 먹으세요. 와,
완부네.
내 방은 왜 이렇게 완바브만 뜨지? 밥을 고르기.
아, 씨발.
안 돼. <laughs>
아, 족같다. 진짜 방금 전에 각 되게 잘 잡았는데.
아, 지지.
지지래.